그 뭐지 우리 영화 때 진짜 못 참, 못 참은 거예요.
콘서트장에서는 못 참지.
네, 그래서 그 집에 그때 첫 콘 때 그 집에서 봤을 때도 진짜 거의 두 시간 내내 울었는데 이거는 그 What's New로 시작하니까 다행히 눈물이 안 나더라고요.
응.
얼마나 울었냐면 첫 콘 때는 여기로만 계속 줄줄줄줄 흘렀거든요.
응.
눈물이 그래도 어느 적당량으로 흘렀어. 근데 우리 영화 나올 때는 <laughs> 이렇게 쏟아지는 거예요.
아, 안, 안 보였겠네, 그러면?
네, 쏟아지는 거예요.
시야가, 시야가, 어, 어.
저 그래서 안 보였어요, 진짜로. 그래서 혼자서 아, 중콘이 이게 라뷰라서 진, 그, 그거가 돼서 진짜 다행이다 이러고 화장이 지워지면 티가 안 나요.
어. 아, 다행이다. 아. 다 지워져서.
네, 다 지워져가지고. 제가 세수하고 있어요.
못 살겠다.
그래서 마콘 때는 그 우리 영화, 아, 우리 영화 끝나고인가? 그 우리 영화 때 진짜 꾹 참고 진짜 또르 이렇게 흘리고 있었어요.
응, 끝나고.
또르 또르르 그러면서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.
<laughs>
그 예준이 말 끝나고 쟤는 왜 울어가지고 막 이러면서 그 껌대는데 숨이 막 그 껄떡껄떡 거리는 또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예요, 눈물이.
어, 울어가지고. 곽박 울었네. 나는 완전 진짜 콘서트 때 첫콘 갔잖아.
아.
첫콘은 그냥 첫콘이라서 눈물 나는 거 있지. 첫콘이라서.
음.
그리고 콘서트를 하고 콘서트 너무너무 재밌고 소리 엄청 질렀잖아.
음.
첫콘에 진짜 비명 엄청 질러서 그 싱글즈 그 잡지에 그 인터뷰한 거 보니까 귀 찢어지는 줄 알았다고 <laughs> 그렇게 써놨더라고. 콘서트 귀 찢어지는 줄 알았다. 그리고 항상 그 푸른 부를 때가 엄청 그거거든. 왜냐면 내가 그거 그날 왜 울었냐면 그 전에 가기 전에 차에서 우리 얘기하고 있었잖아. 막, 막 그 얘기를 했어. 아, 끝나고 안, 그 앵콜로 할 때 그 앵콜 대신 노래 불러주잖아. 그 뭐 부를까? 막 그런 얘기를 했었어. 그러는 거야. 아, 자기는 그 푸른을 꼭 애들한테 불러주고 싶대. 그래서 왜냐면 그걸 자기들의 막 그 힘들고 막 그렇게 했을 때를 생각을 하면서 어, 한, 한, 한 거라서 우리가 그거를 애들한테 불러주고 싶다 했단 말이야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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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위로하듯이 부르는 거라서.
그래서 내가 막 그걸 듣고 너무 그 마음이 되게 인상 깊어.
음. 음, 음, 음.
지금도 또 눈물 나려고 해.
음, 음.
마음이 되게 인상 깊었단 말이야. 근데 콘서트에 갔는데 그, 얘, 그 노래를 딱 부르는데 그 얘기가 아까 한 얘기가 딱 생각이 나면서 갑자기 혼자 이거 주머니에서 손수건 가지고 다니잖아.
음.
하도 울어가지고 어, 지금 눈물 이렇게 해가지고 주섬주섬 <laughs> 이러면서 손에 이렇게 손수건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면서 눈물이 났단 말이야.
음.
근데 내가 항상 콘서트 때 봉구 때문에 울어. 봉구 편지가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.
뭔가 편지가 진짜 저 첫콘 때도 그 전에 처음에 봤던 그, 어, 그것도 앙콘 때도 와
내가 안, 그래, 앙콘 때도 나도 앙콘 때 봉구 편지 때문에 다 울었잖아. 봉구 아, 개 울었어.
진짜 오열하게 되는 거예요.
근데 이번 편지도 그거 보면서 뭐라 하지?
와.
그 말로 할 수 없는 그게 있어.
응, 응, 응.
봉구 편지에는 항상 그게 있어. 본인은 알고 한 거겠지? 알고 하, 아, 알고 한 걸까?
아니 근데 그게 이, 저희가 이런 반응일 걸 알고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그냥 솔직하게 쓴 것 같은데 그게 약간 뭔 느낌이냐면 미사여구가 화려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
모르겠네. 어. 응, 응, 맞아.
솔직히 내용이 막 기가 막히고 막 이래서 감동 이게 아니고 진짜 너무 날것의 그, 어, 그것 때문에.
백 퍼센트의 진심. 울면서 막 나와가지고 얘 연이랑 이렇게 걸어가면서 아, 나 진짜 이렇게는 못 살아 이러면서 <laughs> 이렇게는 못 살아 막 이러면서 나왔잖아. 근데 내가 진코는 원콘 봤잖아.
음.
집에서 그거 보니까 약간 그 어제의 여운과 그 오늘의 조금 우리 영화를 왜 이렇게 와잘 부르는 거야?
음.
그래서 원콘도 보다가 울고 막콘은 진짜 난 문예진 때문에 내가 막콘은 그날 저 너무 정신없었어. 그 용산 가가지고 막 만나 막 밥 먹고 막 떠들기 놀고 이렇게 하다가 근데 그때 이렇게 하면 진짜 쬐끔 한 방울 또륵 나도 그냥 참을 수 있는 정도였는데 갑자기 마지막에 이렇게 울어버리니까 나 진짜 이렇게 그날도 손수건 들고 있었거든 당연히.
음.
<laughs> 당연한 필수 콘서트 필수템임 이렇게 들고 있었거든.
음. 맞아. 음.
이렇게 하고 있었어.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었어. 근데 나는 진짜 콘서트 볼콘 못하겠는 게 약간 슬퍼. 콘서트 갈 때마다.
음.
왜냐면 우리 애들은 이거 현장감 못 느끼잖아.
음.
그러니까 너무 슬퍼. 그게 그 콘서트 중간중간에 한 번씩 와. 왜냐면 그냥 아무리 그거 그 사운드로 끼고 콘서트 사운드를 살짝 들려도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그 사람들한테 나오는 기운이 있고 그리고 그 소리가 주는 그 압력 같은 게 있잖아.
음, 음, 음. 음, 압도감이 있잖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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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몸에 오는 그런 것도 있고 되게 다르잖아. 그 공연장마다 다 다르잖아. 사람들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지에 따라 다르고. 근데 이번에 그쪽도 그럴 거 아니야. 근데 내가 재밌는 거는 재밌어. 그 당연히 재밌지. 콘서트 재밌고 원콘이어서 샌디를 알아도 재밌지. 그냥 새로운 거 더 추가한다 했으니까. 근데 그 중간중간에 좀 슬퍼지는 순간 있어. 이렇게 막 노래 끊기고 텀이 살짝씩 뜨는 부분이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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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노래 다음 거 하고 그 사이, 아, 아.
음, 하고 왜냐면 브이씨알 나오기 전에도 살짝 뜨고 있잖아.
음, 음.
그럼 그 순간에 이렇게 딱 고요해지고 사람들 그 수근수근 하면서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소리 그거 들을 때 되게 막 마음이 안 좋아. 그때.
음.
왜냐면 그런 것까지 다 막 어쨌든 콘서트의 일부잖아.
음, 음.
근데 우리는 백 퍼센트 즐기는 거 맞지? 우리는 백 퍼센트 즐기는 건데 걔는 백 퍼센트 아니니까.
저는 그래서 사실 예전에 팬을 쓴 적이 있었는데 목소리 가수 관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콘서트나 모든 무대에서 한이 생긴다고 보거든요. 그 팬하고 직접 소통하기 어렵고 그리고 직접 서로 대면하기도 어렵고 이러니까 거기서 오는 한은 어쩔 수 없다고 봐요.
음,
그러니까 막 예전에 그 별, 그 함부로 너무 이 팬 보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한도 한, 한 처먹지 말라고 막 이런 말 할 때도 저는 근데 저희 팬들이 가지고 어쩔 수 없는 그 한이 있다고 보거든요.
음, 맞아, 맞아. 어.
근데, 네, 근데 이것 때문에 결속력이 더 단단한 거기도 하고 이것 때문에 서로한테 더 애틋한 것도 있는데 가끔은, 가끔은 그냥 이거를 그 차라리 아예 그냥 그 고글 쓰고 아예 느끼는 거 있잖아요.
맞아, 그거 어쩔 수 없어, 우리가. 한 번씩 그게 올 때가 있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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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한 번은 차라리 그렇게라도 얘네가 좀 그걸 봤으면 좋겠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저도. 그래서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? 차라리 이게 그 스크린이 이렇게 있으면 스크린이 있고 스튜디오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스크린 뒤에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끔 해요.
맞아, 나도 그 생각 한 그냥 장비를 콘서트장에 그거 할 수는 없나?
응, 응.
좀 힘들겠지. 뭐 대관이 길어지겠지.
근데 그게 약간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
어, 맞아.
엄청 센서 민감하고 이러니까 그 불, 아는데 아는 알죠.
어. 그러니까 맞아.
불, 너 대가리로는 아는 마음이.
아는데요. 알아. <laughs> 머리로는 알아. 안 되는 거 알아.
응.
그 스크린 너머에서 할 수 없다는 거 머리로는 알아.
응, 응.
왜냐면 전 기술 입덕이니까.
음.
<laughs> 기술 입덕이니까 저는 기술 입덕이니까 안 되는 거 알아요.
아, 맞다.
그거 왜 생각 안 해봤겠어. 개인적으로 생각해봤겠지. 근데 그래서 그런 생각은 있지. 언젠가 한 번쯤은 할 수 있지 않을까.
아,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생각한 게 뭐였냐면 그 스튜디오 있잖아요.
근데 리스크가 너무 커. 어.
스튜디오에 삼백육십 도 화면을 해놓고 아예 여기 다 띄워놓기라도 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.
아, 아. 아, 아니야. 나는 진짜로 현장 가면 현장에 있었으면 좋겠어.
그게 불가능하니까 뭐 대체라도 좀
어. 아니, 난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어.
아, 그렇긴 해요. 근데 얘네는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잖아요.
그걸 방법을 찾아줬으면 좋겠어. 어, 아, 맞아. 찾아주면 좋겠어. 찾아주면 좋겠어. 진짜 제발, 제발 한 번만이라도. 진짜 딱 한 번이라도 좋아.
음. 저 한 곡, 한 곡만 해도 돼요.
어, 맞아, 맞아.
내가 콘서트장 전체를 바라지 않아. 딱 한 곡만이라도.
아, 맞아. 한국이어도 좋아.
어, 근데 그러면 애들 다 울 것 같아. 나도 울 것 같아.
나 지금, 지금 생각만 해도 눈물이.
음.
공공장소에서 눈물 흘리지 마. 아, 미친 F 참가자들 또 눈물을 흘리고 있네.
저 눈물 잘 말려요.
F 참가자들 눈물을 흘리지 마세요. 그건 제 얘기입니다. <laughs> 은호가 버블에 그 버스킹 얘기할 때마다 내가 진짜로 억장이 무너져.
응. 아, 진짜로. 그죠? 억장 무너져요, 진짜.
걔는 그거 알고 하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듣는 입장에서 진짜 나의 마음이 와르르 맨션. 근데 애는 너무 또 해맑게 얘기를 해. 에이, 거짓말하지 마 이러면서. 나의 억장은 와르르 맨션. <laughs> 바보 같아.
어. 흘리지 않았어.
근데 나도 그렇게 대단히 눈물이 나지 않았어.
그거 알아요? 눈동자가 딱딱딱딱해 눈물 때문에.
아니야, 원래 그냥 눈이 촉촉한 거야.